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요, 이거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. 손에, 요거는 다른 건데, 손에 가끔씩 묻을 수도 있지만 전혀 안 묻고요. 마블링도 있어요. 보시면 마블링 완전 짱이고요. 윤기까지 나고요. 완전 탱글하고요. 랩도 잘 되고 풍선도 되는데 제가 이거는 굳어서 풍선이 잘 안 돼요. 일단 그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섞을 것, 섞을 통, 섞을 것, 물은 기본 준비물입니다. 네, 제가 생각하기에는 아마도 이렇게일 거예요. 이거는 고창간펜 펄 있는 고창간펜 우린물이고요. 이거는 아몬스 물풀, 이거는 진짜 액체 괴물 고체 형광펜, 아이폼이 필요합니다. 서클통에 물과 아이폼을 넣어주셔가지고 저는 보노보노 폼클레이를 이용했고요. 이렇게 눌러주시면서 우려주고 올게요. 네, 지금 텔레비전 소리가 날 수 있거나 시끄러운 점은 이해해 주시고요. 그리고 아이폼 우린물은 너무 진하게 우리시면 안 되고요. 연하게 중간 정도로 우려주세요. 너무 연하게 우려셔도 안 되고 너무 진하게 우리셔도 안 됩니다. 딱 중간 정도로만 우려주시고요. 고체형광펜을 준비하셔가지고 여기다가 이렇게 문질문질 해주고 올게요. 이거를 이렇게 문질문질 해주셔서 고체형광펜도 너무 많이 하면 안 돼요. 그리고 이따가 물풀을 넣어줄게요. 물풀은 3분의 1 또는 2분의 1 넣어주세요. 근데 이게 물풀이 5호가 되어야 되는데 5호가 안 되는 경우에는 망친 경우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. 이렇게 물풀끼리 약간 이렇게 뭉쳐야 해요. 꼭 물풀을 계속 넣어가면서 물풀이 약간 많이 필요한데 물풀은 계속 넣어가면서 뭉치게 하고 올게요. 네, 이렇게 뭉쳤죠? 이 정도만 뭉쳐도 됩니다. 이렇게 뭉쳤어요. 그럼 여기다가 고체형광펜 우린물인데 고체형광펜 우린물이 이렇게 펄이 있어야 합니다. 실제로 보시면 펄이 이것보다 훨씬 더 많은데 고체형광펜 물은 펄이 있게 만들어 주시고요. 고체형광펜 우린물은 너무 많이 넣으시면 안 돼요. 고체형광펜 우린물은 솔직히 고체형광펜 우린물은 소량만 넣어주셔야 해요. 너무 많이 넣으시면 안 돼요. 이렇게 그리고 저어주고 올게요.
이렇게 저어주시면 물같이 되셨겠죠? 물같이 되셨으면 진짜 야광 액체괴물을 준비하셔서 소량만 뜯어서 넣어줍니다. 그리고 잘 섞어주세요. 액체괴물 안 뭉치신다면 액체괴물을 계속 넣어가면서 뭉치게 해주세요. 네, 이렇게 뭉치게 해주셨으면 이렇게 되실 거예요. 완전 찐득찐득하고 약간 그런 느낌으로 되셨을 텐데, 그럼 여기다가 또 등장했죠? 고추장간편 우린물, 펄 있는 고추장간편 우린물입니다. 넣어주시고요. 돈 많이 넣었네요. 네, 저처럼 이렇게 조금만 넣으셔갖고.